그다음 멋지시군요. 멋지시군요. 그다음 어깨를 세 번씩 덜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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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썩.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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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닐리리아는 양팔로 닐리리아. 자, 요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시작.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옆에 분 손잡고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 가평노인대학 어르신들 예쁘시군요. 멋지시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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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닐리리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옆에 분과 반갑습니다. 옆에 분 얼굴 보고 반갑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어, 어, 웰다잉 지도사도 가지고 있고 또, 어, 노인 체육을 또 전공해서 우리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레크레이션을 함께 하고요. 또 인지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해서 오늘 인지 레크레이션이라는 프로그램으로 함께 뵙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행복한 가평이잖아요. 행복한 가평, 희망의 가평. 행복의 첫째 조건은 뭘까요? 행복의 첫째 조건. 행복의 첫째 조건은?
건강.
오, 건강. 어, 맞아요. 건강. 행복의 첫째 조건은 건강이에요. 건강. 자, 건강의 첫째 조건은 뭘까요? 행복의 첫째 조건은 건강. 우리 거의, 어, 구십구 퍼센트의 어르신들이 거의 다 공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건강의 첫째 조건은 뭘까요? 정답은 없어요, 사실.
잘 먹고,
잘 먹고, 친구가 있고, 잘 싸고, 잘 놀고, 잘 자고 다 나오셨네.
잘 싸고, 잘 놀고, 잘, 잘 자고.
맞아요. 어. 자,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친구 다 좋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혈액순환이잖아요. 건강. 그죠? 그래서 우리 오늘 혈액순환 잠깐 할 건데요. 자, 박수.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 터치할 건데 의자를 약간 뒤로 당기셔 밀어보세요. 책상에 부딪히지 않도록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어, 터치가 있어서 좀 멀리. 예. 자, 팔부터 서울 뒤집어서 셋, 넷. 팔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구력 같이 붙여주셔도 좋아요. 노래 같이 해주셔도 좋고요. 팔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팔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방울소리 들린다. 어깨 하나, 둘, 셋, 넷.